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소림사 최소백사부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신풍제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주주분들 일단은 예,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그래도 괜찮은 캔들, 괜찮은 흐름이 나와주면 좋았는데 일단은 좀 안 좋아 보이는 흐름을 만들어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좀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풍제약이 우리가 지금 중요해 보이는 자리가 지금 몇 가지가 있고, 반드시 지켜야 될 자리, 반드시 지켜야 될 자리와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갔을 때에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신풍제약의 이 아킬레스건이 어떠한 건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횡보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고각으로 급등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러면서 강력하게 주가를 뺐습니다. 강력하게 주가를 빼고 이렇게 주가를 잡아줄 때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은 괴물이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자, 여기서 쌍고점에서 얘가 흐지부지 움직이죠. 자, 보시면 여기서 뚫어주는 척 하다가 물론 종가상으로는 뚫긴 했지만 여기 있는 꼬리의 매물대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페이크를 치다가 다시 한번 횡보를 해주고 급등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중요한 흐름, 그죠? 이 캔들이 굉장한 기준점이었죠. 예, 구월 십팔일 날에 이 상한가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 캔들이었지만은 지금 얘가 지금 이 자리를 이탈해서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신풍제약을 어떤 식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가, 어떠한 자리가 신풍제약의 아킬레스건이고 이 자리를 반드시 지켜야 되고, 그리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줬을 때 좋은 그림을 만들어줄 수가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의 분석에 앞서 가지고 소림사 멤버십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신풍제약 야무지게 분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림사에서 멤버십을 받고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구월 넷째 주 이번 주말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늘도 급등이 가졌습니다. 특히나 이 화승 알엔에이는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월요일자 급등 나오고 장 마감하고 거래 정지가 되고요. 물적 분할 뉴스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갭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상한가 찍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성호전자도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급등 바로 나왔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레전드가 구월 둘째 주였죠. 제주 반도체 이날 찍어드리고 급등, 다음날 상한가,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같은 날 찍어드렸던 종목이 한국정보인증, 이때 찍어드리고 급등 나오고 이틀 지나서 상한가 찍었습니다. 제이더블유 중외제약도 이런 식으로 충분히 수익 구간을 주고 나서 금요일날 시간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때 네 종목을 드렸는데 두 종목이 제주반도체, 한 종목은 한국정보인증, 두 종목은 제이더블유. 제이더블유는 시간의 상한가. 이십 개 말씀드려가지고 한두 개 간 걸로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레전드 종목 이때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바로 급등 랠리. 소림사 카페 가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을 올려놓으십니다.
예, 지에이치신소재 레전드 종목, 그리고 교육주도 급등 전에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에스맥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는데, 플랜티넷도 잘 가졌죠. 어제 이십사 퍼센트인가 가졌고요. 명문제약도 오늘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이십 퍼센트 드셨네요. 우리 멤버십 거상님은 삼십팔만 원으로 멤버십 지존무상 회비를 보셨네요. 그래서 멤버십이 궁금하신 분들은 주식소림사 네이버 카페를 가보시던지 주식소림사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 딱 클릭하시면은 제가 종목들 결과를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필요 없다, 나는 알아서 수익 잘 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고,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가입을 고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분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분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지금 일단은 중요한 자리를 이탈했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얘가 여기서 고점을 찍고 꼬리를 만들고 저항을 맞고 빠졌던 자리입니다. 물론 여기가는 이전에 전고점을 다 뚫고 나서 신고가 형태지만은 여기서는 일단은 무리가 있었다. 여기서 강하게 올렸고 기간도 얼마 안 돼 가지고 빠른 기간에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피로감이 있었다는 겁니다. 상승하는데 상승 피로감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를 이런 식으로 빼고 나서, 자, 여기서부터 고점을 여기서부터 보면은, 자, 강하게 뺐어요. 자, 여기서부터 올렸던 힘이 이런데 거의 뭐 삼분의 일 지점까지 내려왔다는 겁니다. 중심부도 이탈을 하고, 그죠? 강하게 올렸던 힘에서 이 힘의 중심부를 이탈을 시켰다는 거는 나름 하락이 힘이 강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는 개미 털었다. 개미 털기형 흐름이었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었죠. 이러한 하락의 폭을 여기서 잡아줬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또다시 여기서 강한 힘으로 주가를 들어 올립니다. 자, 여기서는 얘가 중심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중심을 이탈하지 않았고, 여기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십일만 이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지금 이 자리를 지켜줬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상승의 힘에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 이탈을 시켰다가 여기서 바로 상한가를 말아 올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금 이렇게 갭으로 뺐다라는 거. 갭으로 이렇게 뺀 거는 의도적으로 뺀 거죠. 세력이. 세력이 의도적으로 뺀 거라고 할 수 있겠고, 물론 여기서 십자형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주식을 팔아먹으려는 사람과 도망가려는 사람, 그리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보려는 사람, 진입한 사람들의 싸움이 벌어졌다. 그 힘은 쌤쌤이었다. 쌤쌤. 지금 두 부류의 힘이 쌤쌤을 만들어주고 나서 지금 어 이십삼 일 날도 어느 정도 보합을 만들고 나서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급락을 만들어냈습니다. 물론 이렇게 빠졌던 거래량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지금 일단 오일선을 얘가 한 번도 올라오지 못했다. 지금, 지금 여기서 갭 하락을 하고 나서 구월 이십이일 이후로 오일선 위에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은 좀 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추석 지나고 나서도 얘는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십일만 이천 원, 십일만 원은 종가상으로 좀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월요일 날에 이 저가의 캔들을 이탈하지 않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옆으로 기어주면서 이전의 흐름과 같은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오일선을 강하게 이탈을 하고 횡보를 해주면서 옆으로 기어주니까 오일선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오일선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래서 얘도 여기서 기어주면서 옆으로 기어주면서 오일선을 만나주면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오일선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올라오는 그림이 굉장히 중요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자, 이 자리 부근에서 얘가 횡보를 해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기회를 엿보다가 거래량을 동반해서 뚫어주면은 이 오일선 까만 선이 빨간 선으로 뚫고 올라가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골든 크로스, 이러한 자리죠. 예. 까만 선이 빨간 선을 뚫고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 이런 데서는 거래량이 실리면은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횡보를 내주면서 일단 오일선이 이렇게 따라오고 이십일선도 이런 식으로 내려오겠죠. 내려오다가 자, 이격을 좁히고 딱 둘이가 뽀뽀를 하면서 얘가 방향성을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가 이 신풍제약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 주주분들 어, 지금 뭐 많이 힘드실 건데 일단은 조금만 더 버텨보시고 얘가 지킬 라인만 지켜준다면은 얘 정말 무식한 놈이잖아요. 그죠? 정말 괴물 같은 놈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 지켜주다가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약바이오 특성상 재료가 아무리 좋다 한들 악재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잘 지켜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시고 이러한 자리에서는, 이러한 꼭대기 자리에서는 인생 한방도 좋지만은 몰빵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어, 주식은 뭐다? 어, 지지라인에서 잡아가지고 저항대에서 파는 거, 그게 핵심이다. 그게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매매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은 다음 특이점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멤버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소림사 커뮤니티에 가셔가지고 결과 확인하시고, 아니면은 멤버십 영상도 확인하셔가지고 관심 있는 분들은 가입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